태풍, 허리케인, 사이클론, 태풍 다 같은 놈입니다. 지역만 다르고 성질은 똑같죠. 북대서양에서는 허리케인, 인도양에선 사이클론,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은 바로 태풍입니다. 태풍은 바다 위에서 따뜻한 수증기를 에너지원 삼아 자랍니다. 일종의 수분 덩어리 괴물이라고 할 수 있죠. 중심엔 저기압이 자리하고 있고 그 주위를 고속 회전하는 바람과 비가 감싸면서 거대한 폭풍 시스템을 이룹니다. 미국은 2005년 허리케인 카트리나로 대재앙을 겪었습니다. 1,800명이 넘게 사망했고 도시 기반 시설이 무너져 구조 활동이 며칠간 지연됐죠. 자연재해가 사회 시스템을 어떻게 붕괴시키는지를 전 세계가 목격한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태풍 매미가 단연 기억에 남습니다. 2003년 시속 60m에 가까운 강풍과 폭우로 전신주 수천 개가 쓰러지고 남해안 어촌이 마을째 날아갔죠. 이후에도 볼라벤, 링링, 힌남노까지 이름만 다를 뿐 매년 강력해지는 태풍들이 차례차례 상륙 중입니다. 태풍은 단순한 비바람이 아닙니다. 해수면 온도가 높아질수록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오는 기후 재난입니다. 특히 도시의 콘크리트 지형은 배수가 어렵고 바람길이 막혀 피해가 집중되기 쉽죠. 재밌는 건 태풍이 지나간 후 하늘이 그렇게 맑다는 겁니다. 마치 나 할 일 다 했으니 이젠 맑게 살아 라고 말하는 듯한 기분 나쁜 청명함이죠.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건 하늘을 감탄하는 게 아니라 다음 태풍에 대비하는 겁니다. 가뭄, 며칠째 비가 오지 않으면 사람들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비 좀 와야 하는데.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논밭이 갈라지고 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하면 그 말에 서늘한 현실감이 실리기 시작하죠. 가뭄은 단순히 날씨가 건조한 상태가 아닙니다. 일정 기간 비가 극도로 부족해지면서 농업, 식수, 생태계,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복합 재난이죠. 대표적인 사례는 1930년대 미국 태평권을 휩쓴 더스트볼, 강수 부족과 잘못된 농업 관행이 맞물리면서 거대한 흙먼지 폭풍이 수년간 이어졌고 수십만 명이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말 그대로 땅이 사람을 밀어낸 겁니다. 우리나라도 가뭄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2022년 강원 영월에선 관정이 말라들었고 2023년 제주에선 물차가 물을 나르는 일이 벌어졌죠. 또한 가뭄은 다른 재해를 부르기도 합니다. 말라붙은 산은 산불의 먹잇감이 되고 농작물 수확이 줄어들면서 식료품 물가가 오릅니다. 비 한 방울 안 온 게 무슨 재난이냐고 말하기엔 그 여파가 너무 광범위하죠. 예전엔 가뭄이 들면 왕이 하늘에 기우제를 올렸지만 지금은 물을 어떻게 쓰고 얼마나 아끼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비가 안 오는 건 자연의 일일지 몰라도 그로 인한 피해를 줄이는 건 결국 사람의 몫이니까요.